오늘 뭐 할까요? What should I do today? What should I do? 아, 뭐하지? 뭐하지? 오늘 뭐하지? 월드워3 해볼까?
월드워3 해볼까?
아, 지금 이거 월드워3 업데이트 될 때까지 잠시 기다리는 중인데 안돼! 요즘은 혹시 공포 왜 제가 공포 게임을 해야 되죠? 왜 제가 공포 게임을 해야 하나요? <laughs> 왜? 무슨 이유로? 낮에 왜? Why? Why should I play horror game? I don't want to. 아니 왜 이거 아 왜 안 돼? 이거 안 내려가요. <laughs> 지금 나 비디오랑 오디오 바꿔야 되는데 왜 이거 비디오랑 오디오랑 바꿔야 되는데 안 내려가요. It can't. It doesn't reach the audio and video. I'm stuck to some borders, invisible borders. World War 3 Window Audit mode before launch. How do I set a force custom resolution before launch? 키기 전에 아, 안 돼! 어이구. 키기 전에 윈도우 모드를 어떻게 쓰지? 보자, 제발. 되나 보자. 되나 보자. 되나 보자. 되나 보자. 되나 보자. 열리나 보자. 로딩 너무 길다. Finally, come on. 된다. Please. What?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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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y? 왜? Why? 화나게 하네.
화나게 하네. 아, 이 게임 나 화나게 하네. World War 3, World War 3, Force Windowed Mode. 화나게 하네. World War 3 Steam Launch Option. If the Steam, no. <laughs> 이거 디스코드에 물어봐야 되겠다. World War 3 디스코드에다가. 두 번째로 제가 할 일은 이거를 애초에 1920, 1080으로 바꾸고 켜보는 겁니다. 이 방법도 있었는데 한번 해봅시다. 과연 될지. 될 것 같은데 뭔가 필상 될 것 같죠? 될 것 같죠? 뭔가 필상 될 것 같죠? 안 되네. 어려워요. 내가 컴맹인 건가? <laughs> 내가 컴맹인 건가? <laughs> 아, 내가 컴맹인가? 뭐지? 내 잘못인가? 아, 제발 여기 비디오에 좀 키보드가 왜 안 먹히고 마우스만 들래. 아. 잠깐만. 아니, 스팀은 여기 내려가잖아. 스팀은 여기 내려가잖아. 왜 게임은 안 되냐고. 왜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가냐고. 접을까? <laughs> 왜 안 되는 건데? 왜 안 되는 건데? 아, 진짜 너무하네. 너무한다, 너무한다. World War 3. 아, <laughs> 베를린, 예. 베를린 간다, 베를린. Oh my god. It's Berlin. 예. 예. Guten Tag. Ich. 뭐더라? 기억이 안 나. I forgot. Wait. 처음 출시했을 때 이것보다 훨배 길었어요. 근데 뭐 이렇게 뿌예 보이지? 뭔가 화면이 뿌예 보이지 않아요? 나만 그래? 일단 해봅시다. 제 시점엔 너무 뿌옇거든요, 이거? 보이는 게 없어요. 약간 흐릿한 안경? 낀 느낌? 아, 근데 여기는 안 뿌옇잖아요. 왜 안 뿌연데? 다른 게임들은 안 그렇, 다른 게임들 다 이렇게 해요. 얘만 유다르게 이래. 뭐야? 다른 게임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? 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? 설마. 아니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왜 내려가 있어? <laughs> 이거 왜 반토막 나 있어? 장난? 아니. 아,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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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<laughs> 저거 왜 반토막 나 있어? 아니, 진짜 거참. 찰리 one도 먹혀있는데. Charlie 1 is getting attacked, but Let's follow the squad leader. Where is our squad leader anyway? 아군 맞았다, 실수로. Sorry. 이겼다. 예이. 아. I just spawned.
힘들다. 게임이 너무 힘들어요. Grenade! Grenade! 아, 아군이다. I'm sorry. I didn't mean to. 예이. 아, 이겼다. 아, 힘들어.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아이고. 예. 예. 1등 squad. 내가 3등이네. 아, 뭐야. 2등, 3등이 우리 분대야. 아이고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